네, 안녕하세요. 일단 제가 저희 일반 방에서 LK님께서 트레이딩뷰에서 좋은 지표가 있다고 해서 공유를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 지금 현재 12월 6일 수요일 새벽 4시 39분 지나고 있습니다. 카톡 보면 일반 방에 여기 그러면 여기서 LK님인가? LK님께서 Time Price Opportunity라는 TPO라는 새로운 지표가 나왔다. 베타 버전이다. Volume profile에 시간을 추가하여 해석하는 지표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volume profile 사용하는 분들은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렸고 연구해보고 좀 말씀해 드린다고 했죠. 그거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새로운 차트에 좀 얘기를 해볼까요? 새로운 차트에다가 한번 넣겠습니다. 새로운 차트, 로고 차트를 놓고요. 나스닥 넣고 새 차트입니다. 로고 차트로만 해놓고 여기서 TPO, Time Price Opportunity라는 걸 씁니다. 이걸 쓰고요. 이걸 쓰죠. 그러면 이게 보통 period가 1로 결정이 돼요. 이걸 주 달러도 바뀔 수 있어요. 네, 모습을 Volume area high, volume area low, POC, point of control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volume profile, POC 이렇게 분류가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시간대별로 해서 가장 체류했던 시간이 긴 것들로 해서 좀 표시를 해주는 것 같아요. 저도 좀 연구를 좀 해보려고요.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 시간대별로 체류했던 그러니까 여기다 제가 뭐를 추가하냐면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 이걸 넣습니다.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 이걸 넣습니다. 근데 좀 지저분하죠? 지저분해져 가지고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을 설정으로 들어가고요. 세션 박스 없애고요. Show POC까지 보입니다. Show POC까지. 그래서 thickness 두께를 한 이 정도로 할게요. 이렇게 하고 모습에서는 박스 라벨 지우고 라인만 놔둡니다. 이렇게 확인.
그러면 daily로 거래량이 터진 POC 자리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요. 좀 복잡할 수 있는데 한번 연구 좀 해보세요. 그러면 전일 POC가 15,830이에요. 15,830. 그 다음에 근데 다르죠. 전일 POC는 15,830인데 Time Price Opportunity를 넣으면 어때요? POC가 여기로 잡죠. 그러니까 가장 오랜 기간 동안 머물렀던 공간 960, 940 이 정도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브리핑한 걸 좀 들어볼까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에서 <clears throat> 제가 그 전에 얘기한 게 있는데 오늘 전체 공개 영상 거기에서 뭐 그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VWAP 보시면 TradingView에 이렇게 anchored VW 볼륨 가중 평균 low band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CPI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탈 없이 가야 됩니다.
들어볼게요.
그래서 월요일 날 엔비디아 피르침 자리
800 under 800에서 뭐 할 800.
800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10년 채권이 단기 반 여유치 이야기는 일요일 날 말씀을 드렸다.
잠깐만요. 이거 오늘 방송 맞아? 화요일 맞지? 들어볼게요.
이런
봐봐. 지금 요 range에서 이 저점에서 떨어진 range의 POC가 한 800,
얘기까지 요 정도까지 하고요.
한 800, 한
그 다음에 중장기적 관점은 이상 무고요.
중장기적 관점 이상 뭐
그 다음에 뭐 차트가 계속
822 이 라인이 830 라인이에요. 이 라인이. 그래서 어제부터 해서 오늘 저점까지 Fix Range Volume Profile에 POC 라인이 830 라인 되죠. 830.
순응하면서 대응해 여유치를 갖고 대응하셨으면 좋겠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나스닥 10년 채권 정도까지 하고요. 보이죠? 지금 고점에서 내렸던 POC예요. 거래량 가장 많이 터진
그리고 제가 940에 지지저항을 걸어놨죠. 940에.
이렇게 해서도 퍼즐이 나오고 고점에서 내려온 anchored VWAP V 앞자리가 840이고요. POC 부분 말씀드릴게요. 여기 볼 수 있는 금 이상 무고요. 그다음에 좀 있기 때문에 뭐 나스닥 또 디테일하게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녹화
이게 공개 방송의 내용이었고요. 공개 방송의 내용이었고,
하고 성투 응원
여기서 이게 공개 방송의 내용이었고, 이게 나스닥 브리핑 VIP 방송에서 얘기했던 내용이거든요.
다시 소멸할 수 있어요. 분명히 얘기했어. 이거 날리고 일단 본청 내진 약익절 때리고 날리고 나와야 돼. 그리고
제가 지금 940 요 정도, 940 정도에서 올라오면 본청 또는 약익절하고 나와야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오늘 차트 보지 마. 뭐 하려고 하지 마. 이격을 어떻게 한 번에 줄여 이거를.
그러니까 이격을 줄이지, 제가 그 일요일날 방송 돌려보시면 그 1시간 봉에 52평을 빨리 돌려서 쳐야지, 이거 못 치면 그 1시간 봉에 52평과 202평에 대한 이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지금 이때 당시에 0 지금 시간 좀 뺄게요. 이때 당시 시간이 이게 아닌데, 시간 이건가? 지금 현재 시간이 4시 57분이고요. 이때 얘기했을 때가 0시 47분이에요. 12시.
비정상적인 거야. 이거는 순리가 아닌 거야. 내가 그 얘기 많이 하죠. 이 이격을 어떻게 한 번에 줄여? 이격을 모이고 발산해야지.
그러니까 이격을 한 번에 그 이평선을 모이고 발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올라오는 거는 럭키 샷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올라오는 거는 정리각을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비정상적인 슈팅이라고. 지금 이거 imbalance 한 건지 볼까? 이거 불균형이야. 지금 세상이 왜 이렇게 갑자기 올라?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야봐. 펌핑했잖아. 이 개새끼 사는 사람밖에 없잖아. 불균형 맞추러 내려와야 된다니까.
예, 불균형을 맞추러 내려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맞아? 여기 날리고 다시 봤을 본인 기준선 없이 일단은 그게 독이 든 성배고 위험합니다.
날리고 다시 봐야 된다. 여기서 위험하다, 청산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 이거 중요한 게 아니라 한번 지금 자리값을 한번 볼게요. 보면 제가 어찌됐든 그 time price opportunity 이거를 일반 방에서 누가 말씀해 주셔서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머문 시간이 가장 많은 라인이 940. 그리고 제가 주요 지지장 건 자리 요 자리가 940 정도 돼요. 가격 어딨니? 어딨죠? <laughs> 현재 가격이 좀 소주 육개장에 소주 한잔 했더니요. 여기죠. 보다시피 이 라인이 940? 보이죠? 940? 940 넘기면 이거는 비정상적인 슈팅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daily session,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 해서 POC만 표시를 해주고요. 거기서 time price opportunity라는 걸 넣습니다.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가장 머문 시간, 그러니까 어제 전일에 대한 POC 가격은 830이죠. 지금 현재 830에서 밑꼬리가 잡혔어요. 그래서 공격적인 사람들은 뭐 860 지지를 보면 들어갈 수 있다고 봤어. 여기서 볼게요. 주요 지지저항을 제가 2022년도 6월 16일 그리고 9월 16일, 지금 거도 무조건 맞아야죠. 그렇죠? 6월 16일, 9월 16일. 오케이? 이거 제일 중요하다고 봤어요. 보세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자리가 어디? 860. 그렇죠? 860. 860이라는 숫자가 자주 나와요. 제가 예전에 나스닥이 이 매물대에서 deep하게 누른다고 하면 860까지. 11월 3일에 대한 지금 상승 마디가 중요하죠. 11월 3일. 여기부터 상승 마디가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Fix Range Volume Profile을 11월 3일부터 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짜잔. 맞아. 봐봐. 재밌죠? 그러니까 원칙은 계속 같아야 돼. 11월 3일에 대한 기준점이 중요하다. 여기에 대한 POC가 지금 지지해주고 있잖아. 그래서 860 이 정도 지지해주면 nice하다고 봤어요. Nice에 지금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은 계속 얘기가 좀 격가지로 세네. 그러니까 지금은 Time Price Opportunity라는 보조 지표에 대해서 일반 방에서 LK님 말씀해 주셔서 저도 어떻게 좀 연구를 해봤다. 그래서 오늘 제가 830을 지켜준다고 840을 지켜준다면 어디? 940까지 갈 수 있다. 요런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맞나요? 맞나요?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 돌려볼까?
이종철이 뭐 어려워.
여기서 본방 끝났을 텐데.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오픈된 방송에서 그럴 거야.
이거 돌려보시려면 지금 여기서 수렴으로 갈 수 있어요. 수렴 하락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오늘을 웬만하면 이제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그 일주일 또 저기 다음 주 목요일 저기 다음 주 매일 결정이 다 요 라인 POC 돌파해주면 daily POC 요 고점에서부터 오늘 저점까지 여기 보이죠?
버벅거려.
요 라인 830 라인 돌파 못하면 돌파하면 뭐 940, 950 가는데
지금 830 돌파하면 940, 950 간다. 이런 얘기를 하죠. 오케이? 이게 오늘 아마 오픈된 공개 썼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공개 석상에서 이거에 대한 연구해보고 얘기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지금 전전일 가장 시간이 많이 머물었던 POC 공간이 940 정도 돼요. 보이죠? 여기 맞고 빠졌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에 그러니까 이 전일에 대한 volume profile 했을 때 POC가 830인데요. 그리고 이 지금 다르죠. Time Price Opportunity로 POC 보면 다르죠. Volume profile로 했을 때는 830인데 이게 그 가장 그 오래 머물렀던 시간에 대한 값은
전일까지도 하면 이게 12월 1일 940에서 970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 여기서 날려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활용을 해보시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거기 플러스 제가 그 토요일날 얘기했던 거 중에 <clears throat> 1시간 봉에 52평 빨리 돌려 세워야 된다. 그래서 52평이 그렇게 빨리 돌려 세우지 못하면 52평과 1시간 봉 202평에 대한 이격이 벌어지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 이 부분 한번 복기로 생각을 해보시고, 일단은 제가 생각해본 바로는 지금 이게 지금 time price opportunity를 인풋을 주 단위로 둔 거예요. 그럼 주 단위로 봤을 때는 1, 2, 3, 2주, 2주. 그러니까 2주 지금 보이죠? 이게 CPI 봉이야. 이때 CPI 봉이 16,049. 이거 가장 머물렀던 가격이 중요한 가격이 하단이 15,880 정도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놀고 있죠. 그러면 15,880과 가장 위에서 머물렀던 시간이 높은 15,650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박스 형태에서 어떤 흐름이 나올지 좀 보고, 1시간 보시면 이렇게 1시간에 52평과 202평에 대한 이격이 크다 보니까 여기서 또 횡보 박스를 줄 수 있다는 거, 그거 좀 생각하셔야 되고요. 1시간에 52평, 202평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 중요한 금액대가 1시간 봉 52평이나 맞아 떨어지는 거지, 맞아 떨어졌다는 게 중요한 거지, 1시간 봉 52평을 지켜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했지만 618, 382 이런 중요 지지 저항과 매물대와 일치하는지가 중요한 거지, 1시간 봉에 52평, 그러니까 방정식을 뭐 1시간 봉 202평 숏, 30분 봉 202평 숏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중요 지지 저항과 일치하는지 뭐 그런 걸 봐야 돼요. 오늘 결론적으로 결과론적으로 30분 봉 202평을 맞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하기 쉽게 얘기를 한 거지. 오늘 15,940, 950 이건 럭키 샷이라고 얘기했습니다. Overshooting. 여기서는 일단 정리하고 다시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엄청 했어요. 그 다음에 지금 30분 봉이든 1시간이든 52평과 202평에 대해서 횡보 박스를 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이번 주요 지지 관점으로 CPI 봉을 훼손하지 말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까지는 오픈을 해드릴게요. CPI 봉을 훼손하지 말아야 되는데 CPI 봉을 훼손했기 때문에 14,140부터 올라오는 기준마디에 대한 최소 382 조정도 이어질 수 있다. 그거는 좀 유심히, 그거는 좀 걱정, 대비는 좀 하셔야 됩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약간 바뀐 건 없는데 지금 보시면 14,140부터 지금 직전 고점까지의 그 지금 피보나치를 하면 지금 382 어딨니? 382 어딨어요?
38이 어딨어? 15,424죠. 예. 혹시나 모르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작도한 거는 이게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못하면 프랙탈 A, 프랙탈 A가 나오고 반등 B, 반등 B로 소파동 A, B, C에 1.27이 가면 430까지 갈 수 있지 않겠냐. 뭐 요런 얘기를 한 겁니다. 뭐 일단 이거는 결정적이진 않는데 일단은 CPI 봉을 훼손했기 때문에 이렇게 따지면 뭐다? S&P가 제가 4,500 박스 기억하실 분들은 있을 겁니다. 4,500 박스와 4540 박스. 나스닥이 직접 매물대를 딥하게 확인했기 때문에 S&P가 4,500과 4540의 박스를 딥하게 찌른다면 뭐 4520 뭐 요런 매물대까지 딥하게 찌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경계를 해야 되고요. 똑같아. 여기에서 618 숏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직전 마디. 얘기 내용이 상당히 이뤄지네. S&P도 한마디의 완성. 한마디의 완성, 리테일 숏이 618에서 숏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요 얘기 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이 마디에 1대1이던 1.13이든 1.27이든 더 이상 고점이 높아지지 않았고 고점에서 consolidation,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나오고 하락할 수 있다는 거죠. 좀 긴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0년 채권 같은 경우는 제가 2023년 3월 2자리 고점 고점 돌파 지지 다시 이 자리 그 12월 13일 FOMC 금리 결정 4.089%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했는데 일단은 뭐 지금 저점이 완전 잡힌 상태 아니고 추가적 10년 채권 하락 가능하고요. 여기 단기 imbalance에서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원래 시나리오는 뭐였다? CPI 기준봉 이걸 깨지 않고 가는 게 베스트였다. 그쵸? CPI 봉을 깨지 않고 가는 게 베스트였는데 CPI 봉을 훼손을 했기 때문에 S&P가 혹여나 이 매물대 딥하게 찌르면 어디다? 4500 박스와 4540 박스 대충 봐도 이렇게 딱 나오죠. 이 매물대를 딥하게 찌를 가능성이 있다는 건 좀 생각을 하고 좀 리스크를 좀 감안하셔서 매매를 하라. <coughs> 근데 여전히 저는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큰 틀에서 이탈은 없다. 이거는 제가 전체적인 작도는 공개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작도해드리는 베이직 채널의 상단 456, 4560 여기 이탈 없다고 하면 중장기 추세 무리 없다라고 보는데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오른쪽 어깨가 나올 수도 있으니 이거는 좀 경계를 해야 된다. 그 얘기하고 10년 채권이 4%대 이하로 떨어지면 여기서 리바운드 될 자리가 크니까 10년 채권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12월 13일 다음 주 수요일 날 금리 발표 전에 찍을 자리를 10년 채권이 다 찍어버리면 어떻게 돼? 10년 그 전에 다 찍어버리면 안 돼. 이거 12월 13일에 찍어야 되는데 왜 지금 벌써 찍어? 그러면 CPI 때 잘못될 수. 그러니까 이거는 좀 계속 체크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찍으면 안 돼. 12월 13일에 이날 찍어야 돼. 그래서 이날 숏을 치든 뭔가 해야 돼. 그래서 지금까지 벌어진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나스닥이 그 CPI 봉을 훼손했기 때문에 좀 리스크적인 거. 지금 이 한마디의 완성, 한마디의 완성이라는 건 직전 고점과 지금 저점에 대한 여기. 그러면 하프나 618 어떻게 된다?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못하고 프랙탈 A 반등 B가 나올 수 있고 다시 retest 숏이 나올 수 있다. 이거 좀 긴장을 해야 된다. 허나 S&P에 대한 그거는 좀 바뀐 게 없어요. 좀 긴장을 해야 된다. 제 전제 조건은 CPI 봉을 훼손하지 않고 올라가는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S&P가 CPI 이가 그 직전 저점, 그 직전 매물대에 대한 딥하게 확인할 가능성. 그렇죠? 여기가 직전 고점을 넘지 못하는 세기 형태의 상승, 단기 조정 ABC가 왔을 경우에 직전 매물대를 딥하게 찌를 가능성이 있다. 그럼 CPI 때 이렇게 되면 CPI 때 또 튈 수 있겠죠. 그럼 이게 대충 보면 이렇게 535 ABC로 이렇게 프랙탈로 535 ABC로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음 주 수요일 날 금리 결정, 그러면 우측 어깨 숏 하면서 S&P에 대한 직전 매물대를 딥하게 찌를 가능성, 요거를 좀 조심하라. 이렇게 해서 지금 녹화 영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아까 얘기했던 Time Price Opportunity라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Fixed Range Volume Profile이던가 아니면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을 활용해서 daily로 POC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곳들을 중점적으로 하고 가장 지수가 오래 머물렀던 곳을 확인하면서 매물대로 봤을 때 좀 약간 매매에 참고하시는 정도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내용을 좀 전체 공개 영상으로 제가 찍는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 타임 이거를 보통 period를 1로 하는데 저는 주로 했을 때 11월 14일 날 CPI 때 가장 거래량이 많이 머물렀던 곳 하단이 15,890, 지금 현재 898. 그러면 그 다음 1로 바꿔볼게요. 이걸 1로 바꾸면 지금 녹화되고 있나? 오케이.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돼? 1로 바꾸면 보이죠? 여기서 가장 위에서 머물렀던 공간이 940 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오늘 그 1시간 봉에서도 202평 뭐 이렇게 넘지 못한다고 봤고, 30분 봉에서도 여기 940 넘기지 못할 거라고 좀 봤어요. 그래서 오늘 모르지. 여기를 넘겨주면 그리고 제가 그 이전 공개 브리핑 영상에서 보면 16,025는 가야 된다고 얘기했죠. 16,025는 어디야? 여러분? 엔비디아 실적 발표일 때 하단이, 아, 너무 지저분하네. 지울게요. 여러분이 직접 그셔야 돼요. 무료일 거야 이거. 어딨어? 엔비디아 실적 발표 봉 어딨어요? 22일인가 그렇지 않아? 아, 난 진짜. 야, 20일 맞췄다. 제가 현물하지 않지만. 엔비디아 이 봉의 저점이 910이고요. 상단이 25야. 이거 좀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910에 걸릴 때가 좀 있고요. 그래서 이 봉, 그러니까 16,025는 찍고 죽어야 된다고 보는데, 그리고 아까 Time Price Opportunity로 봤을 때 걸릴 라인들이 47 정도 있어요. 47 정도. 여기 가장 오래 머문 시간들. 이런 것도 하여튼 활용해서 매매 좀 활용해서 임하세요. 좀 전에는 아까 여기 6월 16일, 9월 16일 여기 추세선 지지된다고 하면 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16,020까지는 간다고 보는데, 그거는 뭐 타이트하게 대응하시고 본인도 알아서 대응하시고, 그 1시간 봉에서 보시다시피 52평과 202평에 대한 이 공간에 대한 이평선 나라시가 필요할 것 같다는 거, 그거 좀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얘기가 어떻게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Time Price Opportunity하고 Market Session and Volume Profile이랑 했을 때 daily로 형성되는 volume profile의 중심 가격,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 그 다음에 Time Price Opportunity로 봤을 때 가장 지수가 오래 머물렀던 곳, 이런 곳을 참고해서 어떻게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은 전체 공개 영상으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